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태안에 저수지 보이는 주택 지을 만한 토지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오 분쯤 돼가고 있네요. 이렇게 저수지 view가 기가 막히게 보이는 이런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도로는 육 미터 이상 포장이 되어 있어서 차 두 대가 충분히 교행하고도 남을 정도의 넓은 면적으로 해서 도로 시멘트 포장을 해 놓으셨네요. 주변으로 해서는 신축주택들이 쭉 지어져 있어서 이미 입주해서 살고 계시고요. 오늘 보여드릴 토지는 이 토지입니다. 지금 자풀이 많이 나 있지만 여기가 직사각형 모양의 아주 반듯하게 되어 있는 토지예요. 대략 보면은 전봇대 앞에 여기 말뚝 보이시죠? 측량 말뚝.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저 산 쪽까지 쭉 일직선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쪽 밑에는 측량 말뚝이 안 보이더라고요. 안 보이는데 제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이 앞에 전봇대 보이시죠? 저 전봇대를 기점으로 해서 전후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조금 전이든지 조금 더 나가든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전봇대를 경계에다가 많이 심어놓기 때문에 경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전봇대 기점으로 해서 저쪽 산 밑에까지, 저 밑에 전봇대로 해서 일직선으로 가서 산 밑에까지 대략 그 정도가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지는 임야로 되어 있어요. 보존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토지는 이백구십사 점 구 평이니까 이백구십오 평 정도 되는 거죠. 거의 삼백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면적은 좋아요. 그리고 터를 작업을 대충 다 해놨고요. 이 도로를 따라서 상수도가 인입이 됐고요. 배수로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허가는 나지 않았지만 건축 허가 나는데 문제없이 이미 기반시설을 다 해놨고요. 전기든 배수로, 상수도 다 되어 있어서 건물 짓기는 어렵지 않을 거로 보여집니다. 토지도 복토를 다 해놔서 건축 허가만 내고 행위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카메라로는 저수지가 어느 정도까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게 되면 저수지가 한눈에 잘 내려다 보입니다. 바로 걸어서 한 이, 삼 분 거리에 저수지를 접근하실 수가 있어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싯대 메고 나가셔서 낚시하셔도 좋겠죠. 그리고 여기는요, 위치가 태안 시내까지는 차로 십 분 거리고요. 해수욕장이나 항은 차로 십오 분이면 다 가실 수 있습니다. 태안이 태안반도라고 하잖아요. 삼면이 바다에 접해 있으면서 거의 어느 지역에 계셔도 바다는 차로 십 분, 십오 분이면 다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해지는 저녁 시간에 나와봐도 토지가 어둡지 않죠. 이게 지금 북향이고요.
이쪽이 서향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동향이고요. 이쪽이 남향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는요, 어차피 저수지 view를 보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땐 이쪽 방향을 보면서 서향을 보면서 집을 지으셔도 저수지 view도 잘 나오게 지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북향을 바라보고 짓되 남향으로 창을 크게 거실창과 안방창을 넣으시면 그게 북향집이라고 볼 수는 없죠. 전면은 북향으로 주더라도 거실과 안방은 남향창을 크게 넣으시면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집이 춥지도 않고 해도 잘 들고 이렇기 때문에 보완하셔서 충분히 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다 기반시설이 갖춰져 있는 이 토지가요, 평당 삼십오만 원, 그리고 도로 지분을, 이 도로를 지분으로 이제 나눠주실 건데요. 별도로 천오백만 원을 받으시고 도로 지분 이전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토지 가격이 도로 지분 다 포함해서 일억 천팔백이십이만 구천 원이 나와요. 정확하게는 대략 일억 천팔백만 원 정도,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반 시설이 다 갖춰져 있고 이 정도로 view도 출중하고요. 바로 옆으로는 소나무 숲이 접해 있는 이런 토지를 구입하셔서 집을 지으시면 입지도 좋고 살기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분 정도만 걸어 나가시면요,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는데요. 그 포장도로를 따라서 마을버스가 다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만리포 해수욕장을 가실 수가 있고, 이쪽으로 가시면 신진도하고 안흥항을 가실 수 있고요. 채석포항 뭐 이렇게 다 근거리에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에 속해 있고요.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